너 해? 브이로그? 응. 안녕. <laughs> 잠시만. 뭐야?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다리 보이나? <laughs> 저희 콘서트 왔어요. 저도 찍을게요. <laughs> 나도 인사해줄게. 응. 안녕. 나 누구게? <laughs> 누구게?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날씨가 안 좋아요. 역시 용이 4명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공연장 앞으로 가서 다시 캠을 켤게요. 가야지. 도착했어요. 큰 이렇게 슬로건도 받았고. 아, 힘들어. 잠시만. 짠! 예쁘다.
나도.
얼른 들어가고 싶어. 일단! 자, 이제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들어가자. 티켓 챙겨. 티켓 잠시만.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반대쪽 위로 빠세요.
헐, 뭐야? 진짜 가까워. 이게 내 최강. 콘서트 옆자리랑 같이. 뭔 말하는 거야? 자리 진짜 좋지 않아요? 그쵸? 근데 진짜 자리 너무 좋은 것 같아. 와우. 응. 응.
아이고.
젊다 젊어. 안녕. 아래도 젊어 뛰어. 간다. 내일 또 보자. 안녕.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다. 이제 갑니다. 안녕. 조심히 들어가시고 시간 많이 늦었을 테니까 조심히 돌아가세요. 오늘 잠 잘 자고. 꿀잠 잘.
안녕. 첫콘 끝. 이제 저도 이제 친구들 다시 만나러 가야 돼요. 안녕. 얘들아. <laughs> 야, 나 너무 추워. 빨리 가자, 집. 가자. <laughs> 나 오늘 안녕.
안녕.
손톱도 완전 <laughs> 가자.
아, 너무 신기해.
진짜? 응. 저희 오늘 어디 가죠?
하이디라오.
<laughs> 아, 웃겨. 안 더워? 덥진 않아?
추워, 추워.
추워? 왜 일로 와?
아니, 한 줄 왔어.
야, 그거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그거.
어, 있을, 어디도 있어.
잘 찍을게요.
네.
공사도 응.
나도 원래 서울 와서 찍으려고 했거든. 너무 피곤한 거야, 아침에.
나도 어제는 많이 못 찍었어.
밤을 새고 와가지고.
어제 얼레벌레 강.
어, 진짜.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
맞아.
나 사람 많은 거 안 좋아하거든?
아니, 어제 도착을 했는데.
가고 부끄러워.
이거 좀 찍어줘. 선물 줬어요. 야, 나한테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맞다, 이거 아까 들고 오는데 어떤 애기가 갖고 싶다 했어.
집에.
이거.
이거?
응.
얘가 콩 아닌데? 얘 누구야?
아니, 베이비 라타. 배꼽.
귀여워.
그리고 뭐지, 마린로 그것도 있어.
진짜?
여기서 열어도 되나?
완전 대단하다.
열어도 돼? 대충 정리해가지고, 이거 얘 입히고, 이거 바지.
헐. 신발이야, 이거?
아니다. 그치? 까먹었어. 이거랑?
어떻게 잘 이거는 위에 티네, 티셔츠.
이건 뭐지? 아, 이거다, 이거.
이건 뭐야? 목에 하는 거야, 목에?
모르겠어. <laughs> 일단 한번 잘해봐.
내 집에 가서 잘 입어볼게, 내가.
어. 이거 탐정. 옷.
고마워, 진짜. 그니까.
이번에 옷 샀어?
나 이번 옷은 안 사고 안 예쁘더라. 그냥 검정색이던데? 그건 샀어.
못 봤어.
그 팬미팅 건 샀어.
그 핑크색? 응. 그거 아직 올 생각을 안 하고. 왔어?
고마워. 어제? 울었냐고?
아니야, 너 왔어? 그거?
왔어, 집에 왔잖아.
아니네.
왔을걸, 너도? 고마워.
맞다, 이거 내가 확인해보다가 찢어졌거든, 여기?
아우, 괜찮아, 괜찮아.
이거 평생 간직하면 돼, 언니가. <laughs>
아, 미쳤다. 너무 좋아.
신메뉴 피규어.
이거 용복이는 닮았다. 요즘 뽀글이 너무 못생기게 나와.
아니, 목이 생기면서 갑자기 두 번째가.
그니까.
이거.
이런 거 하고 싶어?
아니.
<laughs> 이따 들어가서 찍어야지.
나 목말라.
안녕. 집단현진. 귀여워. 소개시켜. 이거 여기 노래도 써.
그, 현미를 아직 못 샀어.
현미?
응.
얘 맡아볼게. 얘는 황뿌? 황비?
어.
황비.
얘 쪽제비, 쪽제비.
제일 유명한 거.
얘 그냥 이름이 쪽제비야?
아니, 현제비.
현제비, 현제비.
<laughs> 쪽제비. 다 쪽제비 아니야?
얘가 현삐? 현뿌?
아니야. 쪽제비 영어로.
럿? 아닌데? 헤럿?
럿 맞아. 럿 뒤에.
러천이? 러끼니?
럿콩.
<laughs> 러쿵이. 얘 콩키즈?
콩.
콩현진이.
콩현, 콩현.
<laughs> 콩현. 얘 플러피야.
콩현. 응.
얘는 아까 말했는데? 라타?
아까 대편.
<laughs> 이거 뭐였지? 아, 베이비 현진이. 아, 진짜 많다. 와. 이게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현진이 아닌 것 같아.
응, 곰돌이 같아.
그냥 난 이게 제일 현진이 같아.
응, 꼬질꼬질하지, 얘가?
안녕. 그니까 너무 꼬질꼬질한데?
너무 오래돼서 그런가 봐. <laughs> 제일 오래됐어.
귀여워.
한번 빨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 얘가?
이거 안녕. 하이디라오. 이게 바로 스치 소스. <laughs> 건희 소스보다 유명하다. 스치 소스.
이거 욕 먹는 거 아니야?
스치 소스. 드셔보세요. 레시피는 몰라요. <laughs>
어, 막 만드는 거라서. 찾았다.
우리 포카샷 찍을래?
어, 찍어야지.
너무 예뻐.
아, 사진 찍은 거 아니야?
아, 아니, 나 영상.
아, 그래?
나 이거 보고 싶다고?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괜찮아, 빨리.
나온다.
응.
현진이 바로 찍었다. 참어 나와, 참어.
네. 그냥 이렇게 예쁘게 한번 볼게.
아, 미쳤어.
이거, 여기만 넣을까?
참어, 참어, 버섯, 버섯.
아니, 토마토, 여기도?
딱 맛있어.
토마토탕 제일 좋아해?
좋았어, 됐어.
나도. 1, 2. 그리고 내가 그냥 딱, 딱 돼.
아, 웃겨. 너 얼굴이 보여서 이렇게 찍고 있어.
나?
너 안 나와.
나 나?
어, 근데 이 뒤에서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야, 미로는 안 나온다. 우와, 우와.
어디, 어디?
감사합니다. 미로다. 주경기장 왔다. 주경기장이다.
주경기장이 아니라?
<laughs> 실내체육관 왔어요. 어, 용복이, 아, 현진이네.
봐봐, 봐봐.
자, 현진아.
용복이 저기 있는 거 같아. 괜찮아, 없어도 돼.
어, 찬이 상진이.
아니네.
어, 야, 저기 있네.
용복이?
어.
어디? 아, 저기 있네.
어.
뭘로 나눠준 거지? 그냥 아무렇게나 붙인 건가?
어, 아무렇게나. 현진이.
그리고 일반적인 어깨 붙였네. 저기 있네.
용복아, 용복아. 네. 사진도 찍어야지. 하나, 둘, 셋.
어, 이제 알아가지고. <laughs>
<laughs> 야, 이게 배움의 민족.
뭐야. 진짜. 이제 들어갑니다. 앞서 옆으로 와. <laughs> 안녕. 오케이.
혼자 하고
그게 지켜? 이제 입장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기진맥진.
이미 다 콘서트 보고 나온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들어가면 이제 또 이제 괜찮아져.
완전 말똥말똥해지겠지.
오늘 잠도 못 자가지고.
몇 시간 잤다 했지?
아, 난 4시간 잤나?
난 5시간. 오. 나 진짜 잘 잤어, 근데.
진짜?
나 ASMR까지 <laughs> 잤어.
들어가서 시야를 보여드릴게요. 3층의 시야를. 안녕. 3층의 시야입니다. 이거보다 훨씬 이 정도로 보입니다. 이 정도가 내 최상 시야. 3층 30분 5예요. 짠. 좋아. 공연 끝. 안녕.